for Tyre and Sidon in the day of judgment than for you. And you, Capernaum, who are exalted to heaven, will be brought down to Hades. For if the mighty works which were done in you had been done in Sodom, it would, it would have remained until this day. But I say to you that it shall be more tolerable for the land of Sodom in the day of judgment than for you. Amen. 자, 예수님께서 아, 가장 많이 은혜를 베푸시고 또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권능을 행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말씀을 예, 가르치시고 한 이, 이 세 고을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결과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어, 이 저주하시는 이 말씀이에요. 참 아이로니컬하게도 예수님이 그 가장 가까이서 이제 이렇게 매일같이 만나면서 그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권능을 행했다, 다시 말해서 기적도 많이 행해 주신 그 고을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뭐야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서는 위로가 되는 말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권능을 행하시고 기적도 행하시고 말씀을 매일 가르치시고 매일같이 만나고 가까이서 이렇게 한, 한 이 고을, 세, 세 고을이, 세 성읍들이, 성읍도 아니에요. 작은 고을들이. 그 고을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거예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회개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열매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직접 가르치시고 직접 기적도 일으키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이 사람들이 변화가 안 돼.
아, 예수님이 하셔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셔도 안 되는 건 안 돼? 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응? 예수님이 직접 하셨는데 왜 회개들을 안 해? 응? 이 똑같은 말씀일 거예요. 구약의 말씀하고 지금 예수님이 가르치신 모든 것이 여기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 말씀을 하신 거야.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바로 하신 거예요. 똑같은 이 말씀이에요. 응? 이 말씀들을 하신 거예요. 앞에 어, 피리를 불어도 애곡치 아니하, 아, 춤추지 아니하고, 어, 정말 그 애통하여도 에? 가슴도 치지 아니하고, 음? 뭐 이런 말씀들, 또 씨 뿌리는 비유, 이거 다 예수님이 그대로 하신 거예요. 이 말씀 그대로 그, 그, 그 당시에 똑같은 말씀이에요. 예수님 목소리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어떤 예수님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을 다 하신 거예요. 근데 들었는데 사람들이 듣고 보기까지 했어요. 우리야 뭐 기적을 일으킵니까? 예수님 기적을 많이 일으켜서 다 보기까지 하고 맨날 들었는데 아니, 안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오히려 배척했다는 거예요. 배척. 응? 그리고 회개도 아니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셔도 안 돼. 그 문제는 뭐냐? 이 말씀이 문제가 아니고 이 듣는 사람의 마음이 문제다라는 게 분명히 여기서 나오는 거죠. 물론 말씀도 막, 막 저기 변질된 말씀들이 있긴 있어요. 그럼 이단이잖아요, 이단. 어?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그런 말씀들을 말고, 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할 때는 이 말씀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어. 문제는 듣는 사람, 그 씨앗이 어떤 밭에 뿌려지느냐에 따라, 예? 옥토에 뿌려지느냐, 길가에 뿌려지느냐, 또 예? 뭐 가시밭길에 떨어졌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결실을 맺느냐, 그냥 뿌리도 못 내리고 죽느냐, 없어지느냐, 뭐 이거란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권능을 가장 많이 베푸신 고을들이 회개치 아니하였다. 주님께서 정말 이 엄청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음. 주님이 이거 화를 내시는 게 두 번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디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제사들 드린다고 거기서 돈을 바꾸고 환전하고 말이죠. 거기서 양과 염소를 사, 사고 주고받고 하고 그런 걸 짐승들 데리고 돌아와가지고 그거를 막 상을 둘러 엎으시고 막 화가 엄청 나셔가지고 채찍으로 막 그냥 막 때리시고, 예? 거기 짐승들을 다 내쫓았잖아요. 거기 바리새인들, 거기 어? 서기관들, 그 성전에 맨날 있는 그 사람들이 할 말을 잃었지. 자기네 한 거 잘못한 거거든.
그 예수님이 그냥 막 채찍으로 막 후려치고 말이죠. 상을 둘러 엎고 막 이랬는데 할 말을 못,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잘못한, 자기네가 잘못했으니까. 예수님 말이 맞지. 이곳은 나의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말해요. 근데 여기서 장사를 하느냐. 자, 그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무슨 뭐 바자회, 뭐 선교 헌금을 모금한다고, 예? 뭐 거기서 물건 팔고 수화미 장사처럼 말해. 마당에다 쫙 해놓고 집에 있는 것들 다 갖다 놓고 가, 가져다가 걸어놓고 팔아. 팔아서 돈을 만들어서 이제 선교 헌금하겠다. 아, 그 돈이 무슨 돈이에요? 다 그 교인들 돈이잖아. 주고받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이익을 남겨가지고 뭐 <laughs> 그걸 이익을 남겼는지 아 전부 다 같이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또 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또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응? <laughs> 거기서 그런 거 하다가 그래서 교회에서 갖다 놓고 집에 못 쓰는 것들 뭐 목걸이 안 하던 거 다 팔아가지고 팔아. 그래서 팔아서 돈 챙겼어. 그래서 선교헌금입니다. 얼마는 빼고. 아나니아 삽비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하면 안 돼. 교회 마당에서 무슨 수어미 장사를 합니까? 뭐 선교 헌금을 모집 모으려면 선교 헌금으로 그냥 헌금을 바로 그냥 내야지. 뭘, 뭘 사니, 사서 그 돈 이제 오니까 <laughs> 그거 가지고. 아, 예수님이 그러니까 장사하지 말라고 성전에서 응? 엄청 화를 내셨다니까, 그때도. 어? 다 묵인하고 있었잖아요, 그 제사장들이. 예? 묵인하고, 그러니까 돈이 생기니까. 거기서 다 장사해가지고 환전하고 무슨 양 팔고 염소 팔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응? 그러니까 그거를 굉장히 어, 엄청 화가 나셔가지고 그냥 다 그냥 둘러 엎을 뿐만 아니라 채찍을 만들어서 막 때려가지고 내쫓고. 참, 지금 말이죠. 여기는 또 두 번째 화를 내신 것 같아요. 막 저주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니, 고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또 벳새다야, 너희한테 베푼 모든 권능과 이런 은혜를 갖다 다른 어디야? 그 두로와 시돈에서 했으면은 거기는 벌써 회개를 하고 벌써 제 옷을 입고, 아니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그거는 완전한 회개거든요. 재, 재 위에 앉아가지고 베옷을 입는 거. 그냥 가볍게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회개가 아니고 진짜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두로와 시돈이 어디예요? 저쪽 그 지중해 그 연안의 그 해변가에 있는 도, 도시인데 이, 이, 이 도시는 구약의 선, 선지자들이 벌써 어, 심판을 많이 예언을 했어요. 너희들은 멸망할 것이다. 멸망했어요.
뭐냐면은 바알신을 섬겼거든. 예. 예수님 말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신을 섬기던 두로와 이 시돈. 이 뭐 여기서 여기 지금 뭐야 벳새다 뭐 고라신 뭐 이쪽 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아. 약간 북쪽으로 올라가서요. 거기에 그, 그 이방 족속들 바알신을 섬기던 그곳. 그 멸망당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야 차라리 거기 가서 내가 응? 복음을 전하고 권능을 행했으면 그 사람들은 벌써 회개했을 거야. 그래서 멸망하지 않았을 거야 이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거기 가서 했으면 멸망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왜 거길 안 갔느냐? 너희들을 더 사랑하는 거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야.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냐. 응? 너희들 믿는 사람들 아니냐. 너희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아니냐. 이거예요. 응? 너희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내가 너희들한테 먼저 응? 한 거야. 그렇잖아요. 교회 다니고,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먼저 복음이 전달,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가는 거지. 응? 교회 아닌 사람, 사람들, 믿는 사람들을 내팽개치고 그냥 나가서 아, 미, 불신자들만 만나서 그렇게 복음 전하는 게 아니거든요. 먼저 우리 교회를 먼저 해야 되니까. 예수님도 그래요. 너희 택하신 족속 이스라엘 백성 너희한테 줬단 말이야. 너희한테 줬는데 너희는 듣지도 않고 회개도 안 하고 믿지도 않고 응? 영접하지도 않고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근데 참 기가 막힌 게 뭐냐면은 이 고라신아, 고라신이라는 동네가 어디냐 하면은요, 어, 이 가버나움에서